바로 수분을 킵한다.
Recording in progress.
물을 머금고 있는 기능이 있고요. 머드가. 또 하나, 증발, 증발이 이제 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느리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얼굴에 물을 발라요. 몇 분 만에 증발할까요? 뭐 한 몇 분, 한 일, 이 분? 뭐 한 삼 분? 그죠? 삼 분이면 아마 증발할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머드팩을 바르죠. 그럼 얼마나 갈까요? 못해도 십 분 이상, 십오 분, 그죠? 꽤 오래 가죠. 두꺼울수록 더 오래 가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증발 시간을 오래 하게 하고 수분을 킵하는 기능이 있더라. 자, 이게 머드의 첫 번째 성질입니다. 이걸 기억해야 되고. 자, 두 번째. 돼지뿐만 아니라 한어도 이렇게 목욕을 하고요. 코끼리도 이렇게 목욕을 해요. 진흙 목욕을. 얘는 왜 그럴까요? 일 번 더워서 맞습니다. 네, 온도 낮추려고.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얘네 어디 살죠? 하, 아, 아, 아프리카. 그죠? 얘네는 더운 지방에 사는 애들이니까 바로 머드는 어떤 기능을 있냐? 이 머드를 바름으로써 바로 열, 즉 외부를 차단하는 기능을 합니다. 네, 열을 차단하고 어떤 나쁜 것들을 차단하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차단 기능이 있는 머드다. 자, 이것도 이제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강아지도 발라요. 혹시 강아지 보셨나요? 머드 바르는 거? 아마 자주 보시진 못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 키우니까 진흙을 안 묻게 하실 텐데, 야생 강아지들 보면요. 실제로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진흙을 해서 막 이렇게 구릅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는데, 놀라운 건 강아지가 이렇게 막 구르는 이게 머드에서 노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자기의 체취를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얘가 늑대잖아요. 늑대 자손이죠. 그래서 실제로 야생에서 머드를 하는 어, 친구들, 동물들 중에 자기의 체취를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구른다고 합니다. 어, 신기하죠? 그래서 강아지가 이렇게 차단을 위해서 굴렀는데 가끔 먹는 애들 있어요. 네. 흙 먹는 애들 왜 그럴까요? 네, 스트레스, 네, 이상. 네, 그래서 강아지가 막 흙 같은 걸 먹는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보셔야 됩니다. 네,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차단 기능이 있다. 예, 머드. 또 세 번째 기능이 있습니다. 이 곰이거든요. 곰도 진흙 목욕을 해요. 놀랍게도. 자, 얘 왜 할까요? 아까 형만사님이 말씀하신 거, 어, 미연사님 맞아요. 자, 이런 동물들이 이 진흙을 바르는 또 아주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바로 세균, 바이러스, 기타 벌레를 떨쳐내기 위한 겁니다. 근데, 근데 이게 얼마나 신기하냐면, 저도 이제 자세히 읽어봤거든요. 머드를 구르고 나면 이게 바이러스, 세균 막 이런 애들이 묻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네들이 머드를 바르고 돌아다닐 것 같잖아요. 실제로 촬영한 걸 보면요. 그 머드를 말린 다음에 얘네들이 텁니다. 털어.
어, 어 똑똑하죠. 네, 그래서 걔네들을 흡착시켜서 털어내는 어떤 네, 위생 기능도 있다. 돼지 마찬가지죠. 자, 흡착하는 기능이 있다. 네. 그래서 머드는 뭔가를 잡아 끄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자, 이것도 또 머드의 기능이었죠. 자, 이, 이 동물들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이 동물들은 또 어? 막 들어가 있죠. 막 진흙에 막 첨벙첨벙 하고 있죠. 이거, 이 뭐 하는, 뭐, 왜 그럴까요? 이 동물들 왜 그럴까요? 네. 자, 이분들은 바로 뭐란 거죠? 왜 들어갔죠? 그쵸. 미용 혹은 건강. 바로 미네랄. 그 안에 머드 안에 들어있는 미네랄과 기타 등등 뭐 게르마늄, 기타 등등 좋은 물질을 공급받기 위해서 머드를 구르고 있는 겁니다. 다 여러 정말 많은 의미가 있죠, 머드가. 자, 그래서 이런 음, 훌륭한 기능의 머드다. 자, 또 이, 이 친구들 왜, 왜 이러고 있을까요? 왜 막, 막, 막 이러고 있을까요? 난리도 아니죠? 자, 이건 머드의 어떤 기능일까요? 머드 왜 이러죠, 이거? 자, SEACRET 또 이 보령 머드 축제에서 또 요렇게, 요렇게 했습니다. 자, 요, 이거는 뭐냐? 바로 머드가 즐거움을 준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 실제 강아지들이랑 뭐 동물들 뒹구는 애들 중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머드에서 뒹굴다고도 해요. 정말 다양한 기능이 있죠. 네. 이런 어마어마한 기능이 있는 머드. 자, 그 중에 Dead Sea mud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Dead Sea mud. 뭐 머드 많잖아요. 뭐 집 앞에도 있죠. 근데 Dead Sea mud는 뭔가 특별하죠. 바로 뭐가 특별하냐? 자, 사해를 가보면 됩니다. 자, 사해 가보신 분. 아유, 제가 화면이 안 보여서. 자, 여기가 이제 사해 머드인데 이걸 딱 보면 그냥 음, 뭐 둥둥 떠 있는 사람도 있고 어, 머드 칠하고 있네. 그냥 바다 같네. 이런 느낌 받으시죠? 자, 제가 또 하나 사해 아무 이상이 없죠. 의문점이 없죠. 자, 근데 또 하나의 제가 사해 바다 보여드릴게요. 자, 같은 사해 바다입니다. 다르죠? 다시 다르죠? 자, 이거는 바로 저 자랑하려고 썼어요. 사해를 가본 사람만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사해 바다예요. 근데 완전 다르죠? 자, 이거 왜 그럴까요? 네, 사해 바다가 이렇게 바닷물도 들어오고 민물도 강물도 들어오잖아요. 강물이 들어오는 초입 부분만 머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진흙탕 같은 바다, 사해 바다가 있고 점점 점점 안으로 들어갈수록 드디어 뭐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소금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머무른 그 호텔 앞에는요, 완전 소금에다가 실제 바다를 닿을 수는 없어요. 붕 떠 있으니까. 근데 물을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머드가 아니라 흙이 아니라 뭐가 있어요? 소금. 그래서 결국은 이 사해 바다가 지역이나 어떤 그 구역에 따라서 농도와 어떤 성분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 이걸 좀 알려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진흙바다가 있고 소금바다가 있다. 자, 요 유명한 그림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실까봐 제가 했어요. 다 아시죠, 이거? 네. 자, 워낙 수, 이 소금이 농축이 많이 돼 있다고 하니까 드레스를 청 담갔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짠! 이쁘죠? 소금이 붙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 야, 이 년 후라고요. 꽤 오랜 시간이죠. 이 년 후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오, 뷰티풀. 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소금이 어떻다? 많이 들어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소금뿐만 아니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겠죠. 자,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왼쪽이 사해, 일반 해수. 자, 보면은 쭉 있으면 미네랄 함량이 어떻죠? 훨씬 많죠, 사해가. 자, 그럼 제가 질문 한번 드릴게요. 염화나트륨이 뭘까요? 음, 소금. 그죠? 염화나트륨은 사해는 육 점 오 밀리리터, 그러니까 리터당 육 점 오 그램이 들어있고 일반 해수는 이십삼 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럼 얘는 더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적게 들어있는 거예요? 더 적게 들어있죠. 그죠? 더 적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마이너스 삼 점 육 배예요. 자, 그럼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해가 짤까요? 일반 해수가 짤까요? 사해가 짤까요? 일반, 우리 은정사님 사해, 사해, 사해. 사해가 짜죠. 그러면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히 소금은 양이 줄어들었는데 왜 실제로 더 짤까요? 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드릴게요. 어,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요 위에 보면 나트륨은 실제로 많아요. 십에서 사십. 나트륨 함량은 훨씬 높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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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 자, 나트륨, 나트륨의 함량은 높아졌고 염화나트륨의 함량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염화나트륨은요, 물속에 들어가면 염소와 나트륨으로 분리가 됩니다. 약 비율이 나트륨 사십 퍼센트, 염소 육십 퍼센트예요. 육 대 사로 분리가 됩니다. 그럼 실제 짠맛은 어, 뭐 때문에 나냐? 소금이 짠맛을 내는 게 아니라 나트륨이 짠맛을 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염화나트륨의 함량은 줄었지만 나트륨의 함량이 높아졌기 때문에 더 짠 게 아닐까.
유월 백일까지 안 유월
이렇게 오, 뭐, 오, 소리가 났어요. 네.
오월 십오 일 해준다.
그래서 짜다. 이해되셨죠?
그런 말 문제 없고 칠월 되면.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럼 결론은 나트륨이 농축이, 그러니까 굉장히 고함량으로 들어있는 건데 실제로 SEACRET 소금을 쓰 먹잖아요. 입에 발라보시잖아요. 그럼 어떻죠? 써요. 네, 정답은 사해바다는 짠 게 아니라 씁니다. 실제로 먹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때 수영장에서 은영 사장님이 소금물 드셨나, 은정 사장님이 소금물 드셨나, 하여튼 최은정 사장님인가 최은영 사장님이 소금물을 드셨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그 안전요원이 난리가 나서 빨리 뱉으라고 엄청 막 쓰다고 짜고 쓰다고 막 하셨는데 실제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사해 소금이 쓴 이유는 바로 얘 때문에 그래요. 마그네슘. 마그네슘 함량이 거의 백 배죠. 실제로 마그네슘이 쓴맛을 내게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 나왔죠? 우리 사해는 굉장히 농축되어 있는 미네랄 때문에 굉장히 쓰고 짜다. 자, 그럼 우리가 맛을 이렇게 느꼈듯이 이게 몸, 뭐, 이, 이 물에 퍼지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엄청난 농도의 양이 모공으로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즉, 핵 공급. 엄청난 양의 그 미네랄을 공급한다. Over supply. 네. 자, 이런 효과가 있다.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좀 불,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이런 효과. 또 하나 살균이 되겠죠. 머드가 사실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일반 머드는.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 있는 비온 머드에서 구르진 않잖아요. 뭐 구를 수는 있지만. 근데 이런 고농축 소금에 있는 사해 머드는 자연스럽게 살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방부제를 안 넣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사해 머드는 특별하다. 그럼 결론! 수분도 공급하고 피, 피지도 제거하고 아토피도 없애고 피부질환 치료가 되고 항균을 되고 뭐 미용에도 효과가 있고 보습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게 다 설명이 됐죠. 자, 이런 습성 때문에 바로 이런 효과들이 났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얘로 뭘 만들었냐? 이걸 만들었습니다. 네. SEACRET 사해 머드. 저 처음 봤거든요. 혹시 이거 보셨나요? 봉투, 아니, 이거 포장 바뀐 거 보셨나요? 저 오늘 처음 봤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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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좋긴 좋았는데 이게 보관이 좀 힘들었잖아요. 지금 요렇게 편리하게 아주 깔끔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막 먹고 싶게 생겼죠? 자, 이렇게 쓰다 만 거를 이렇게 막을 수 있게 이쁘게 바뀌었다. 네. 그래서 사해 머드가 아주 좋은 머드가 이렇게 바뀌었다. 자, 이런 거죠. 어, 이 집에서 가능하냐? 이게 사해 머드를 어 가능하다. 오케이. 자, 필요 쓸 만큼만 쓰고 남은 건 이렇게 어 장가라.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된 머드 강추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실트라고 되어 있죠. 실제로 구십구 점 사 퍼센트 사해 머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다, 안, 어, 하, 디엠디엠 그 hydantoin이라는 아주 안전한 방부, 방부제가 들어있습니다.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그래서 실제 오래 놔둬도 썩진 않, 물론 이제 너무 오래 놔두면 썩겠지만 괜찮아요. 근데 이왕이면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쓰는 게 좋겠죠. 자, 근데 이 실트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자, 팽창, 팽윤, 이렇게 흡착해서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머드팩을 하면 모공을 조여주고 수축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우리 모공에 있는 거를 쭉 끌어올리죠. 그래서 딥 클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차단막이 있죠. 머드가 굳어가니까 그 사이에 물이 고여 있으니까 바로 보습까지 되더라. 이게 원리인 거예요. 결론은 모공을 조여서 그 안에 걸 끄집어내면서 물이 차면서 물을 공급해주고 그 안에 미네랄을 공급해주는. 자, 이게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머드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이런 머드의, 머드를 가지고 만든 게 바로 머드 마스크. 거기다 이제 뭐 오일 성분도 넣고 또 우리 미용에 좋은 성분을 넣은 바로 이 머드 마스크로 팩을 이렇게 요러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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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이뻐졌다. 자, 근데 경고, 경고 문구가 있죠? 오래 하면 된다, 안 된다? 이제 다 아시는 얘기죠? 안 된다. 너무 마르면 그 보습된 그 모공의, 모공, 아니, 그 보습된 피부의 수분을 다 뺏어간다. 오히려 건조해진다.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된다. 그래서 절대로 머드는 마를 때까지 하는 게 아니다. 머리 두피 마사지도 마찬가지예요. 한 오 분 안에 바로 씻어내셔야 됩니다. 뭐 십 분 유지하라고 하는데 십 분까지도 약간 좀 그렇고 한 오 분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씻어내는 머드팩. 자, 또 뭐가 있죠? 업그레이드된? 이번엔 머드에다가 흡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철분을 넣습니다. 자, 철 성분을 넣어서 이렇게 까칠한 느낌. 자, 자석을 대면 이렇게 확 자석 느낌이 나죠. 그래서 실제로 아이런 가루, 철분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엠포 쓰실 때 주의할 점, 뚜껑 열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녹습니다. 녹슬어요. 그래서 절대로 엠포는 오래 두시면 안 돼요. 차단 잘 하셔야 돼요. 녹슨 철을 쓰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엠포로 샤샤샤샤샥 바르고 자석으로 떼어내고 삼 분 만에 자석으로 떼어내고 물로 씻지 말고 이렇게 흡수시키면 너무너무 좋더라. 네. 실제로 막 이 모낭충에 말씀하신 대로 모낭충도 잡고 여기 그 뭐죠? 이렇게, 이렇게 뾰루지처럼 올라온 거? 그 아, 갑자기 사마귀처럼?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그것도 없어지죠. 예. 그래서 굉장히 미네랄 함량이 농축이 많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폐물 제거가 아주 잘 되죠. 자, 그래서 밤에 하시는 게 좋다. 아, 바로 은정사님 정답. 비립종을, 비립종도 많이 없앴다고 해요. 그래서 비립종 있으신 분들에게 엠포 강추. 자, 이렇게 샥 떼어내시면 되고요. 자, 또 어디 들어있냐? 바로 머드 샴푸. 자, 머드 샴푸가 우리가 아까 말한, 아까 말한 효과들 때문에 머리가, 두피가 깨끗해지고, 이 영양분이 있고, 열도 낮추고, 자, 이런 여러 가지 효과를 때문에 어떻게 된다? 머리가? 네, 나더라. 물론 표현을 제가 할 수는 없지만. 자, 바로 silt, mud와 sea salt 들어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이럴 거예요. 머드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으니까 갈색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 갈색은요, 머드로 내는 게 아니라 카라멜로 내는 겁니다. 네, 카라멜 색깔이에요. 머드 색깔 아니에요. 네. 자, 그래서 실제로 컨디셔너는 흰색이지만 성분을 보시면 바로 머드가 들어있습니다. Silt, 그리고 소금 들어있죠. 자, 그래서 요, 요 컨디셔너도 아주 좋다. 또 뭐가 있죠? 네, 헤어 마스크. 헤어 마스크가 실제로 코팅도 해주면서 복원도 해주고, 저는 개인적으로 컨디셔너보다 마스크가 훨씬 좋다고 느끼거든요. 네, 이 역시 솔트와 silt가 들어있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뭐가 들어있죠? 어떤 제품? 네. 머드 비누에도 바로 요 실트가 들어있습니다. 실제로 얘는 카라멜이 들어있진 않고 그냥 머드가 그냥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연 kernel 오일, 천연 오일에 실제 머드를 넣은 그냥 뭐 뭐라 할까요? 천연 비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좋은 머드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쭉 알아봤고요. 놀랍게도 어 벌써 삼십 분이나 아 이십 분이나 했네. 네, 놀랍게도 끝났습니다. 네. 어, 깔끔하죠 오늘. 네. 그래서 사해 머드는 만드는데 오천 년, 운반하는데 이만 킬로. 정말 신이 내린 선물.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너무나 좋은 이 SEACRET 사해, 사해 머드 많이 쓰시고 이뻐지시고 건강해지시고 부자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와, 금방 끝났다. 네, 세상에서 제일 좋은 강의는 짧은 강의. 제일 짧은 강의. 네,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얘기였지만, 네, 복습하는 의미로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 아, 다음 주에 아마 제가 세미나가 있어서 못 볼 것 같은데, 네, 다음 주 잠시만요. 아이고, 왜 안 나오냐. 네. 다음 주, 다음 주.
일 박 이 일 세미나.
아, 다음 주에 세미나 때문에, 네, 다음 주에는 제가 세미나 때문에 생각하고, 다 다음 주에, 다, 다, 어! 다 다음 주 울릉도가 있네요.
울릉도.
아이고, 이 주 연속 못 보게 됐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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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지? 아이고, 티내면 안 되는데. 이 주 후, 삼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그동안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